요즘 뉴스 보면 집값 얘기, 환율 얘기만 나오는데 사실 이건 표면일 뿐입니다. 진짜 문제는 훨씬 깊은 곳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경제 시스템 자체가 하나씩 기능을 멈춰가고 있다는 신호들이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죠. 평범한 사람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숫자를 들여다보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패턴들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건 단순한 불경기나 침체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떠받치던 세 개의 기둥이 동시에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최후의 경고장입니다. 이 흐름을 놓치면 평생 모은 자산이 순식간에 증발해버릴 수도 있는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타이밍입니다. 오늘은 감정을 완전히 배제하고 팩트와 데이터만으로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낱낱이 해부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만 해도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천조 원 안팎이었는데 최근엔 이천조 원에 근접할 정도로 커졌습니다. 채 십 년도 되지 않은 시간 동안 두 배 가까이 불어난 거죠. 여기에 전세 보증금까지 합치면 천조가 더 추가되고 골목상권 자영업자들이 은행에서 끌어다 쓴 돈까지 더하면 규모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돈이 대체 어디로 흘러들어갔을까요? 혁신적인 기술 개발이나 미래 산업에 투자된 게 아니에요. 상당 부분이 부동산, 그 중에서도 주거용 부동산으로 쏠렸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분석해보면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집을 소유한 가구가 무주택 가구보다 대출 규모가 월등히 크다는 점이죠. 결국 부채가 부동산 가격을 떠받치고 있었던 겁니다. 국민 전체가 일 년 내내 땀 흘려 만들어낸 부가가치, 그러니까 지디피 대비로 봐도 가계부채 비중이 구십 퍼센트대에 걸쳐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위험한데 실제로 손에 쥐고 쓸 수 있는 가처분 소득을 기준으로 보면 상황은 훨씬 심각해요. 미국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 당시에도 소득 백 원당 빚이 백 원 정도였는데 우리는 세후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백칠십에서 백팔십 퍼센트대로 선진국 최상위권입니다. 소득 증가 속도만큼만 빚을 늘린다면 어떻게든 버틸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벌어들이는 돈의 두 배 가까이를 빚으로 짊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얼마나 위태로운 줄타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데도 시장에서는 분양이 계속 쏟아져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계약금 내고 중도금 대출로 버티고 잔금 대출까지 끌어다 써야 하는 구조에 줄줄이 뛰어들었어요. 문제는 이 부채가 기존 부채를 갚는 부채가 아니라 미래 현금 흐름을 담보로 더 큰 레버리지를 만드는 방식으로 쌓였다는 점입니다. 경제학에서 신용갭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비아이에스가 경보 지표로 보는 것으로 지디피 대비 신용 비율이 장기 추세선에서 얼마나 벗어났는지를 보는 지표인데요. 이게 지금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직전보다도 더 벌어져 있습니다.
강남 고가 아파트 시장도 들여다봤습니다. 오십억짜리 주택을 구매할 수 있는 계층이 누구일까요? 상위 일 퍼센트 중에서도 정말 최상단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각자 은행에서 십억 원 이상 대출 한도를 받을 수 있고 현금으로도 십억에서 이십억 정도는 모아둔 사람들이죠. 이런 계층에게도 십억 대출은 결코 가벼운 부담이 아닙니다. 전형적인 추격 매수 패턴입니다. 문제는 이런 구매력을 가진 사람들이 전국에 얼마나 있느냐는 점이에요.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 대기업 임원급 인사들을 전부 합쳐봐도 그 숫자는 제한적입니다. 그 다음 가격대를 받쳐줄 수요층이 얇아져 있습니다. 양극화가 심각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진짜 문제의 핵심은 그 가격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자체가 없다는 점입니다. 격차가 너무 극심해요. 하지만 부동산 문제는 서막에 불과합니다. 더 치명적인 위험 신호가 이미 전멸하고 있죠. 돈이 이 나라를 등지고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환율이라는 지표가 이걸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사십 원대를 위협하고 천오백 원 선까지 거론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 감이 오십니까? 과거 경제 위기 때보다 지금 환율 레벨이 상당히 높아요. 더욱 기이한 건 대형 단일 악재 하나로 설명되기 어려운데도 원화 약세가 장기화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정부가 국민연금까지 끌어다 쓰고 각종 외환 규제도 손봤지만 환율은 쉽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연말로 갈수록 변동성이 커지면서 달러당 천사백팔십 원대를 넘어 천육백 원 얘기까지 나옵니다. 원화 약세가 두드러지면서 아시아 최약체 통화라는 평가까지 거론되고 있어요. 이게 그냥 금융권 루머 정도로 생각하십니까? 지방 제조업 공장을 운영하는 사장님들한테 물어보면 현실이 얼마나 가혹한지 알 수 있어요. 요즘 베트남이나 파키스탄에서 온 외국인 노동자들이 월급을 원화가 아닌 테더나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요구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최저임금 받는 근로자들조차 환율 변동성을 체감하고 있다는 겁니다. 환율이 계속 오르는 이유, 즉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구십칠 년처럼 달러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돈이 계속 밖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연금, 보험, 개인 투자자까지 더 높은 수익을 찾아 해외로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죠. 정부가 경기 부양을 하겠다며 돈을 풀어 가치는 떨어졌는데 한국의 성장률은 잠재 성장률에도 미치지 못하니 돈이 머물 이유가 없는 겁니다. 사람들이 국내에 투자할 이유를 만들어야 되는데 시장에서는 근본 대책 없이 책임만 돌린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이거 해결 못하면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국민연금을 동원해도 안정시키기 어렵습니다. 더 심각한 건 기업들마저 한국을 떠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배터리 제조사들. 언론 보도를 보면 이들이 공장을 어디에 짓고 있을까요? 전부 미국입니다. 국내 대기업들이 정작 한국 땅에는 투자를 하지 않고 있어요. 돈 냄새를 가장 민감하게 맡는 자본가들이 달러를 쥐고 미국으로 대거 이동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동학개미는 옛말이고 전부 서학개미가 되어 미국으로 떠납니다. 여기에 트럼프 변수까지 겹쳐버렸습니다. 트럼프가 관세 장벽을 세우고 미국 우선주의를 강력하게 밀어붙이면 수출에 의존하는 우리 경제 구조는 정면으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대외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시장은 더 빨리 달러 쪽으로 쏠리고 정책 수단이 총동원되는 것 자체가 시장 불안을 보여줍니다. 연금, 당국, 중앙은행이 환율 안정 프레임을 함께 움직이고 있죠. 환율 방어를 위해서는 금리를 올려야 합니다. 이자를 높여줘야 외국 자본이 들어오니까요. 그런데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 카드를 꺼낼 수가 없어요. 왜냐고요? 금리를 올리는 순간 앞서 말한 대출받은 젊은 세대와 자영업자들이 줄줄이 무너져 내릴 테니까요. 환율을 지키려면 빚진 사람들이 쓰러지고 빚진 사람들을 살리려면 나라 전체가 위험에 빠지는 완벽한 딜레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신호. 이게 정말로 거시경제가 위험 구간으로 들어갔다는 신호입니다. 성장이 멈춰버렸어요. 우리는 지금 반도체 신기루에 완벽하게 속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십일월 반도체 수출이 삼십 퍼센트 넘게 급증했다고 대서특필하지만 정작 이천이십오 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다는 암울한 예측이 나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반도체라는 특정 섹터만 호황을 누릴 뿐 나머지 서민 경제권과 골목 상권, 중소제조업체는 사실상 마이너스 성장의 늪에 빠져 있다는 소름 끼치는 증거입니다. 수출 지표는 좋다는데 내 주머니 사정은 더 팍팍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죠. 더 심각한 건 내부를 들여다보면 미래의 성장 동력마저 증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청년 실업률 통계를 보면 겉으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아예 일자리 찾는 걸 포기하고 쉬고 있는 청년들이 칠십팔만 명에 육박해서 실업 통계에조차 잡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소득을 벌어들이고 소비를 통해 경제를 돌려야 할 청년층이 방 안으로 숨어버리고 있어요. 경제 성장의 엔진이 꺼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기업들 상황은 어떨까요? 좀비 기형으로 전락해가고 있습니다. 회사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끌어모으는데 이 돈으로 신기술 개발이나 설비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원자재 구매하고 직원들 월급 지급하고 이전에 빌린 돈의 이자를 갚는데 다 써버립니다. 현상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다는 의미죠. 외부 환경도 점점 더 적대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 쪽으로 기울수록 중국은 날을 세우고 있어요. 만약 중국이 희토류 수출 중단 같은 극단적 카드를 꺼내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 반도체 공장, 전기차 생산 라인, 디스플레이 제조 시설이 그 즉시 가동을 멈춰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방어할 자원도 여력도 없는 상태예요. 부채 폭탄, 통화가치 폭락, 성장 엔진 정지. 이 세 가지 파멸의 징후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신호들이 가리키는 종착역은 단 하나죠. 바로 청산의 시간입니다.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때는 국민들이 장롱 속 금붙이라도 꺼내서 나라를 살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이제 국가가 여러분을 구원해 줄 수 없어요. 아니, 구원할 자금 자체가 없습니다. 각자 도생이라는 표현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대박나자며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들 때 냉철하게 빠져나와야 해요. 변동이 닥쳐도 누구한테 손 벌리지 않고 독촉장 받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현금 여력을 확보하셔야 합니다. 젊은 직장인이 십억 대출받아서 집 한 채 샀습니다. 그 절대적인 금액을 평생 벌어서 갚을 수 있는지 계산조차 하지 않았어요. 몇 년 안에 매도하면 대출 청산하고 차익까지 남을 거라고 믿었던 거죠. 이런 선택을 내린 사람들에게는 여유라는 게 없습니다. 위기 상황이 오면 버틸 힘이 없어요. 지금은 투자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생존을 준비해야 할 시간입니다. 준비된 자만이 살아남습니다.